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손흥민이 뛰고 있는 토트넘의 과거와 현재 가치가 알려져 화제이다. 30년 전만 해도 1000만 파운드가 부채로 인해 파산 직전까지 몰렸지만 지금은 40억 파운드가 넘는 가치가 있다고 한다. 이 같은 경영 실적은 팬들이 짠돌이라고 부르는 다니엘 레비 회장 덕분이라고 한다. 더선이 1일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전 토트넘 부회장인 데이비드 부클러가 최근 책을 냈다. 이 책 중에 토트넘 관련 내용이 나오는데 정말 암울했던 과거를 언급했다. 토트넘은 한때 은행에 1000만 파운드의 빚을 안고 파산할 수도 있었다는 충격적인 내용이 들어있다. 금융회사를 이끌었던 부클러는 1992년에 파산을 맞을 뻔했다고 한다. 부클러가 펴낸 책에는 토트넘이 어떻게 파산을 모면했는지가 나온다. 은행 빚을 갚지 못한 토트넘은 팀 내에서 가장 비싼 몸값인 폴 게스코인을 이탈리아 세리에 A 팀인 라지오에 550만 파운드를 받고 팔아서 파산을 모면했다고 한다. 부클러는 게스코인의 이적만이 토트넘의 파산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었다고 밝혔다. 토트넘 구단의 거래은행인 미들랜드 뱅크와 만난 부클러는 은행과의 합의하에 폴 게스코인을 판매하기로 했다. 부클러는 게스코인을 이적시키는 것이 은행에서 관리자가 내려오는 것을 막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은행은 클럽 운영을 통제할 관리인을 임명할 수 있었다고 주장했다. 현재 토트넘 회장을 맡고 있는 다니엘 레비의 토트넘 매각 가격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레비는 새로운 투자자를 원하지만 최소 40억 파운드, 약 42억 5천만 파운드의 구단을 매각하고 싶어한다. 현재 토트넘에 투자를 하고 싶어하는 그룹이 여럿 있다고 한다. 기사에 따르면 극동, 중동, 미국으로부터 제안을 받은 상태이다. 현재 토트넘의 투자지이면서 고문인 로스차일드 회사에 따르면 토트넘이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자본의 투자가 필요하다고 한다. 부클러는 다니엘 레비는 언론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다. 하지만 그는 비범하고 매우 똑똑하다. 클럽에서 뛰어난 일을 해냈다며 훈련장은 환상 그 자체이다. 경기장은 세계 어느 곳보다 훌륭하다. 둘 다 믿을 수 없는 성과이다. 몇 년이 지난 후에는 레비가 이 같은 일을 했어 라고 감탄할 것이다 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부클러는 저는 스퍼스가 이제 축구와 NFL을 개최할 수 있는 경기장을 갖추고 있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첼시보다 훨씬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 조루이스가 대주주이지만 매각 여부는 레비가 결정할 것이다 라고 주장했다. 물론 레비는 토트넘을 현재와 같은 수준으로 끌어올렸기에 팔고 싶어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한다. 하지만 40억 파운드가 넘는 금액을 제안한다면 매각할 수도 있다는 것이 부클러의 생각이다.